까만 아기 양. 양치기 할아버지의 양들 가운데에는 털이 까만 아기 양이 있어요. 할아버지는 그 양을 까만 아기 양이라고 부릅니다. 양치기 개 폴로가 왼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그 자리에 멈춰 하고 큰 소리로 말하면 다른 양들은 모두 그대로 잘 따라요. 하지만 까만 아기 양은 가끔씩 폴로의 말을 듣지 않을 때가 있어요. 폴로는 이런 까만 아기 양이 영 못마땅했습니다. 까만 양도 불만이 있기는 마찬가지였어요. 폴로가 자기만 미워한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나도 눈처럼 하얀 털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침에 까만 아기 양은 양치기 할아버지를 찾아갔어요. 할아버지, 저는 털이 까매서 조금만 실수를 해도 폴로가 금방 알아차려요. 라며 뜨개질 솜씨를 살려서 하얀 털실로 스웨터를 떠달라고 했어요. 양치기 할아버지는 까만 아기 양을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넌 내게 아주 소중하단다. 양을 세다가 나도 모르게 깜빡 졸기도 해. 그때 내가 울타리에 걸려 비틀거리기라도 하면 난 화들짝 놀라 졸음을 깨고는 하지. 내가 아니라면 양들이 몇 마리나 돌아오는지 도저히 알 수 없을 거야. 그러던 어느 날 알프스산의 변덕꾸러기 날씨가 심술을 부렸어요. 계절에 어울리지 않게 갑자기 눈보라가 거세게 몰아쳤던 거예요. 양치기 할아버지와 폴로는 급히 오두막집을 향해 힘껏 달렸어요. 저녁이 되어 어두워졌어요. 양치기 할아버지는 폭풍우 속에 남겨둔 양들이 슬슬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양들은 안절부절 못하며 몹시 불안해했어요. 그때 까만 아기 양이 큰 소리로 외쳤어요. 언젠가 이 근처에서 동굴을 본 적이 있어. 그곳에 가면 눈보라를 피할 수 있을 거야. 나를 따라와, 어서. 까만 아기 양은 양떼를 안전한 동굴로 들어가게 했어요. 서로 바짝 붙어서 몸을 따뜻하게 해야 해. 난 동굴 밖에 나가 있을게. 아침이 되면 틀림없이 할아버지가 우리를 찾으러 오실 거야. 이튿날 아침, 밤새 내리던 눈이 그쳤습니다. 할아버지는 양치기 개 폴로를 앞세우고 서둘러 집을 나섰어요. 이렇게 눈 덮인 들판에서 눈처럼 하얀 양들을 찾느니 북극에서 아이스크림을 찾는 게 더 쉽겠군. 할아버지는 간밤에 양들만 두고 간 것을 후회했어요. 이상하네. 내 명령도 없이 어떻게 양들이 다른 곳으로 갔을까? 옆에 있던 폴로가 중얼거리며 고개를 갸우뚱 거렸어요. 점심때쯤 할아버지는 언덕 위에 있는 까만 점을 발견했어요. 그러고는 서둘러 까만 점을 향해 뛰어갔어요. 가까이 다가가자 그것은 틀림없는 까만 아기양이었어요. 게다가 동굴 속에는 잃어버린 줄만 알았던 새하얀 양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어요. 오, 기특하구나. 까만 아기 양아. 내가 아니었으면 양들을 찾지 못했을 거야. 양치기 할아버지는 까만 아기 양을 덥석 안으며 기뻐했어요. 가을이 되어 양털을 깎기 시작했어요. 양치기 할아버지는 흰 양털을 깎아 자루에 가득 담았지만 까만 털은 달랑 작은 자루 하나였어요. 털을 다 깎았으니 저 까만 양은 팔아버리는 게 어때요? 저 녀석만 없으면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말 잘 듣는 양떼를 갖게 되는 거예요. 폴로의 말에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그럴 수는 없어. 내게 좋은 생각이 있단다.
할아버지는 양털에서 뽑아낸 털실로 뜨개질을 하며 생각했어요. 하얀 바탕에 까만 털실로 예쁜 무늬를 넣어보면 어떨까? 할아버지는 양말, 목도리, 담요, 그리고 스웨터에 까만 털실로 여러 가지 무늬를 넣었어요. 양치기 할아버지는 시장에 가서 까만 털실로 여러 가지 무늬를 넣은 양말, 목도리, 담요, 그리고 스웨터를 팔았어요. 산 아래 사람들도 무척 좋아했어요. 예쁜 무늬를 넣어 짠 옷과 양말을 너도나도 사갔지요. 준비해온 물건을 모두 판 할아버지는 돌아오는 길에 털이 까만 양을 몇 마리 더 샀습니다. 겨울에 할아버지는 아주 특별한 양떼를 갖게 되었어요. 양떼 목장에는 까만 양, 하얀 양, 하얀 바탕에 까만 무늬가 있는 얼룩 양이 사이좋게 어우러진 양떼가 가득했어요. 양들의 생김새나 색깔은 모두 달랐지만 이제는 아무 문제 없어요. 모두 소중하니까요. 폴로와 아기 양도 더 이상 다투지 않고 사이좋게 지냈답니다. 까만 아기 양. 양치기 할아버지의 양들 가운데에는 털이 까만 아기 양이 있어요. 할아버지는 그 양을 까만 아기 양이라고 부릅니다. 양치기 개 폴로가 왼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그 자리에 멈춰 하고 큰 소리로 말하면 다른 양들은 모두 그대로 잘 따라요. 하지만 까만 아기 양은 가끔씩 폴로의 말을 듣지 않을 때가 있어요. 폴로는 이런 까만 아기 양이 영 못마땅했습니다. 까만 양도 불만이 있기는 마찬가지였어요. 폴로가 자기만 미워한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나도 눈처럼 하얀 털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침에 까만 아기 양은 양치기 할아버지를 찾아갔어요. 할아버지, 저는 털이 까매서 조금만 실수를 해도 폴로가 금방 알아차려요. 라며 뜨개질 솜씨를 살려서 하얀 털실로 스웨터를 떠달라고 했어요. 양치기 할아버지는 까만 아기 양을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넌 내게 아주 소중하단다. 양을 세다가 나도 모르게 깜빡 졸기도 해. 그때 내가 울타리에 걸려 비틀거리기라도 하면 난 화들짝 놀라 졸음을 깨고는 하지. 내가 아니라면 양들이 몇 마리나 돌아오는지 도저히 알 수 없을 거야. 그러던 어느 날 알프스산의 변덕꾸러기 날씨가 심술을 부렸어요. 계절에 어울리지 않게 갑자기 눈보라가 거세게 몰아쳤던 거예요. 양치기 할아버지와 폴로는 급히 오두막집을 향해 힘껏 달렸어요. 저녁이 되어 어두워졌어요. 양치기 할아버지는 폭풍우 속에 남겨둔 양들이 슬슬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양들은 안절부절 못하며 몹시 불안해했어요. 그때 까만 아기 양이 큰 소리로 외쳤어요. 언젠가 이 근처에서 동굴을 본 적이 있어. 그곳에 가면 눈보라를 피할 수 있을 거야. 나를 따라와, 어서. 까만 아기 양은 양떼를 안전한 동굴로 들어가게 했어요. 서로 바짝 붙어서 몸을 따뜻하게 해야 해. 난 동굴 밖에 나가 있을게. 아침이 되면 틀림없이 할아버지가 우리를 찾으러 오실 거야. 이튿날 아침, 밤새 내리던 눈이 그쳤습니다. 할아버지는 양치기 개 폴로를 앞세우고 서둘러 집을 나섰어요.
이렇게 눈 덮인 들판에서 눈처럼 하얀 양들을 찾느니 북극에서 아이스크림을 찾는 게 더 쉽겠군. 할아버지는 간밤에 양들만 두고 간 것을 후회했어요. 이상하네. 내 명령도 없이 어떻게 양들이 다른 곳으로 갔을까? 옆에 있던 폴로가 중얼거리며 고개를 갸우뚱거렸어요. 점심때쯤 할아버지는 언덕 위에 있는 까만 점을 발견했어요. 그러고는 서둘러 까만 점을 향해 뛰어갔어요. 가까이 다가가자 그것은 틀림없는 까만 아기양이었어요. 게다가 동굴 속에는 잃어버린 줄만 알았던 새하얀 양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어요. 오, 기특하구나. 까만 아기 양아. 내가 아니었으면 양들을 찾지 못했을 거야. 양치기 할아버지는 까만 아기 양을 덥석 안으며 기뻐했어요. 가을이 되어 양털을 깎기 시작했어요. 양치기 할아버지는 흰 양털을 깎아 자루에 가득 담았지만 까만 털은 달랑 작은 자루 하나였어요. 털을 다 깎았으니 저 까만 양은 팔아버리는 게 어때요? 저 녀석만 없으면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말 잘 듣는 양떼를 갖게 되는 거예요. 폴로의 말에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그럴 수는 없어. 내게 좋은 생각이 있단다. 할아버지는 양털에서 뽑아낸 털실로 뜨개질을 하며 생각했어요. 하얀 바탕에 까만 털실로 예쁜 무늬를 넣어보면 어떨까? 할아버지는 양말, 목도리, 담요, 그리고 스웨터에 까만 털실로 여러 가지 무늬를 넣었어요. 양치기 할아버지는 시장에 가서 까만 털실로 여러 가지 무늬를 넣은 양말, 목도리, 담요, 그리고 스웨터를 팔았어요. 산 아래 사람들도 무척 좋아했어요. 예쁜 무늬를 넣어 짠 옷과 양말을 너도나도 사갔지요. 준비해온 물건을 모두 판 할아버지는 돌아오는 길에 털이 까만 양을 몇 마리 더 샀습니다.
겨울에 할아버지는 아주 특별한 양떼를 갖게 되었어요. 양떼 목장에는 까만 양, 하얀 양, 하얀 바탕에 까만 무늬가 있는 얼룩 양이 사이좋게 어우러진 양떼가 가득했어요. 양들의 생김새나 색깔은 모두 달랐지만 이제는 아무 문제 없어요. 모두 소중하니까요. 폴로와 아기 양도 더 이상 다투지 않고 사이좋게 지냈답니다.